안녕하세요. 강남바둑입니다. 지금 이 모양은 타이젬 2단 분들의 바둑에서 나온 장면인데요. 지금 백이 이렇게 옆으로 늘어서 흑돌을 전부 잡으러 간 장면입니다. 그래서 흑은 지금 아주 잘 두어야지 살 수가 있는데요. 실전에서는 제가 정말 어처구니 없는 광경을 봐가지고 이 문제를 한번 이렇게 올려봤습니다. 사실 지금 이제 흑이 딱 사는 길, 한눈에 보이셔야 되는데요. 실전에선 어떻게 두었냐? 흑이 이렇게 이제 한 칸을 띄웠습니다. 여기로 한 칸을 띄웠다 이거죠. 이게 약간 진짜 어처구니가 없는 곳인데, 그러니까 백이 여기를 붙이고요. 흑이 이렇게 있더니 넘어가고 단수치고 이을 때 요렇게 흑이 두 집 나서 기가 막히게 살았는데요. 진짜 이거는 그야말로 천국과 지옥을, 지옥과 천국을 계속 한 수십 번 왔다 갔다 했다고 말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진짜 한 수 한 수에 따라서 정말 이 삶과 죽음의 경계선을 넘나들었는데요. 자, 일단 이 모양이 어디서 어떤 모양에서 이렇게 나온 것일까요? 예, 요 모양. 자, 일단 그걸 위해서 제가 이제 간단하게 요 모양을 이제 소개를 해드리면은, 이게 여러분들도 많이 보시는, 공감하시는 모양일지 몰라요. 자, 지금 흑이 이제 요렇게 한 칸 높게 받아서 정석대로 둔 거죠. 그러니까 백이 여기를 갖다 붙인 것입니다. 그러니까 흑이 젖힐 수밖에 없고 이거 젖히고요. 이렇게 두고 이제 늘었는데, 야, 여기서 제가 진짜 살짝 충격받았잖아요. 여기서 둘 수 있는 게 진짜 흑이 둘 수 있는 게 여러 가지가 있거든요. 가령 단수 치는 거, 정수는 이제 미는 거죠. 미는 거랑 잇는 거, 이 세 가지에다가 여기 미는 것까지는 제가 이제 공감을 하겠는데, 여기서 흑의 선택은 바로 여기였어요. 그러니까 이제 백을 잡으신 분이 끊고 나가니까요. 여기 넘어가지 못하게 막았습니다. 이거 막은 거는 정말 잘 두셨죠. 이렇게 두면 이제 돌려치기 해서 흑이 싹 넘어가겠다는 거 아닙니까? 이게 백의 기분은 좋지만 그렇게 생각보다 크게 이득은 아니에요. 한 몇 집. 예. 하지만 타이젬 2단 분들의 바둑에서는 진짜 펀치 한 방에 왔다 갔다 하니까, 그래서 여기를 막고 흑이 잡을 수밖에 없을 때 이렇게 단수를 쳤습니다. 그러니까 흑이 나가고 백이 단수를 쳤는데, 야, 여기에서 이게 귀가 굉장히 커 보였나 봐요. 그러니까 지금은 이건 무조건 그래도 흑이 늘고 이걸 이제 싹싹하게 이렇게 버려야죠. 근데 여기서 흑이 이걸 끊어간 장면입니다. 예, 이렇게 끊어갔어요. 그러니까 백이 어떻게 둡니까? 여기서 이제 단수를 치면은 사실 이 흑을 잡을 수는 있는데 아주 시원하게 따냈습니다. 맞고 빠지고 또 흑이 막아가지고요. 백이 이렇게 돼서 문제의 장면인데, 여기서 흑을 잡으신 분이 이렇게 이제 이 자리가 맥점 같아 보이는 것이죠. 이렇게 두었는데, 자, 정말 여기는 흑이 여기 둔 거는 제가 어느 정도 이해를 해요. 근데 이 다음 수순부터가 정말 믿어지지가 않는 장면인데, 지금 흑이 한 칸을 뛰지 않았습니까? 백이 하나만 잘 두면 흑돌을 잡을 수가 있죠. 바로 이거를 하나 교환을 해두고요. 요렇게 붙이고 흑이 이을 때 백이 넘어가면 이 흑돌이 그냥 잡히게 됩니다. 단수 치면 이어가지고요. 이거 뭐 빼도 박도 할 수가 없죠, 흑이. 뭐 여기서 안쪽으로 이렇게 젖혀도 단수 치고요. 이으면 따내가지고 뭐 단수 치면 이어서 이 흑돌들이 전부 잡히게 됩니다. 그런데 어째서 이런 모양이 또 나오게 되느냐, 진짜 이런 부분에서 제가 좀 이제 저를 당황하게 하는 이러한 장면인데요. 그리고 또 이거 두고 붙였을 때 요때도 흑이 잘 둬야죠. 흑이 바로 어디를 두느냐, 뒤로 막아야 되는데요. 요 모양은 이렇게 두고 백이 넘어갈 때 두 집 내고요. 또 치중을 하면은 이거 막으면 흑이 잡힙니다. 그래서 이때는 흑이 그냥 백 한 점을 단수 쳐서 잡고 넘어가면 그냥 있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흑이 살았어요. 붙였을 때는. 근데 이걸 또 한번 또 이어준 겁니다. 그러니까 이때도 백이 치중하고요. 막으면은 넘어가서 요렇게 이제 뭐죠? 흑이 잡히는 건데 단수 쳐도 마찬가지로 넘어가면요. 이을 때 두 점, 백이 두 점으로 키워 죽이면 흑이 잡히게 됩니다. 이래가지고 좀 당황스러운 장면이죠. 결국 백이 실전은 넘어가지고 단수치고 있고 흑이 두 집 내서 천신만고 끝에 살았습니다. 물론 이제 손실이 워낙 크긴 하지만 그래도 이게 뭐 살았으니까 다행이죠. 천만 다행입니다. 불행 중 다행. 자, 그러면 이제 다시 돌아가서 어떻게 하면은 여기서 흑이 살 수 있느냐 그건데, 사실 이 모양은 이제 생각보다 굉장히 난이도가 있는 이러한 모양입니다. 예. 이게 흑이 살리기가 그렇게 아주 간단하진 않더라고요. 그래서 먼저 이제 가장 흑이 둘 수 있는 게 이제 틀어 막아서 가장 크게 살자고 하는 거죠. 물론 백이 이런 식으로 이제 찝어서 뭐 이렇게 바깥에서 두는 거는 흑이 그냥 한 칸 뛰거나 뭐 이렇게 이제 두면은 뭐 살긴 삽니다. 그럼 이거 아주 크게 사는 거죠. 또 여기가 막히면은 어디가 있느냐, 흑이 단수 치는 것까지 선수이기 때문에 이거는 정말 very, very nice죠. Very nice. Very nice인데 백은 이때 바로 여기를 붙이는 수가 있습니다. 그럼 흑이 이걸 막아서 넘겨주면은 이거 아무리 열심히 노력을 해도 두 집이 안 나요. 그러니까 뭔가 느낌이 싸하지만 이걸 둘 수밖에 없을 때 백은 여길 밀어버립니다. 그럼 이제 집을 만들면은 요렇게 꼬부리고요. 이으면 먹여쳐서 요게 이제 패가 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 상황에서 이제 요렇게 흑이 젖히고요. 백이 단수 칠 때 잇고 따내면은 잇고 틀어 막아서 이 형태는 만년패가 되게 됩니다. 그리고 흑이 여기를 이으면은 붙이고 이을 때 이렇게 꼬부려 가지고요. 오궁도화로 잡히게 되는 거죠. 이거는 흑이 절대 안 됩니다. 자, 그래서 이 막는 거는 이제 만년패가 된다 이거예요. 예, 그래서 가장 이제 쉬운 건데, 그리고 또 급소 같아 보이는 곳이 뭐 여기가 있죠. 이렇게 이게 빈삼각으로 꼬부리는 수가 있는데, 이거는 이제 백이 먼저 이렇게 들어가고요. 흑이 막을 때 어디를 두느냐? 백이 치중을 합니다. 이 치중한 수가 굉장히 중요해요. 여기서 또 먹여치고 이렇게 찝어서 흑돌을 잡으러 가는 게 있는데, 요거는 흑이 이렇게 두면은 두 집 내고 살아버립니다. 그러니까 지금 백이 치중을 가는데 이거는 어디서 많이 본 여러분들 이런 모양일 겁니다. 흑이 이으면은 이때 바로 먹여치고요. 이걸 따내면 뒤에서 단수 쳐서 요 모양이 패가 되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흑이 패를 하기 전에 흑은 이런 거를 다 활용을 해서 이렇게 패를 해야죠. 왜? 이게 패를 백이 이기고 나면은 나중에 여기 지금 흑이 막은 게 이 자리가 선수가 되질 않습니다. 그래서 이런 걸 이제 해두는 게 중요하고요. 어쨌거나 이 모양의 이제 핵심 포인트는 어떻게 하면 흑을 한 수에 살리느냐 이것입니다. 뭐 여러 가지 해봤지만 지금 처음에 흑이 뛰는 거 안 됐죠? 막는 거 안 됐습니다. 그 다음 급소 같아 보이는 이곳이 안 됐어요. 근데 이 모양은 진짜 흑의 묘수가 한 군데 있는데, 이런 게 묘수라고 하면 또 우리가 빈삼각을 두는 곳에 있지 않습니까? 그럼 빈삼각을 한번 생각해 봅시다. 어디냐면 흑은 바로 요렇게 꼬부리는 수가 있습니다. 이게 아주 좋은 수인데, 여기서 백이 이렇게 집을 없애면요. 흑이 꼬부리면 백이 치중해도 맞고요. 밀고 들으면 맞고, 요거는 그냥 흑이 두 집 내고 살았죠. 아주 쉽습니다. 그리고 이제 백이 뭐 이런 식으로 도는 게 있는데, 이걸 두면은 흑이 젖히고요. 백은 이렇게 빠집니다. 끝까지 흑을 이제 잡으러 오는 건데, 흑은 이때 이렇게 이어버리면 돼요. 지금 뭐 신경 쓸 필요도 없습니다. 백이 찝으면 흑이 아래로 빠져가지고 이거는 이렇게 이제 메우니까 흑이 쉽게 살게 되죠. 그래서 백은 이거를 이제 붙이는 수가 있는데, 차단을 하면 단수 쳐서 패를 하겠다 이것입니다. 그럼 이런 장면에서 이제 흑이 어떻게 두느냐 이건데, 흑은 바로 이렇게 빈 삼각으로 두고요. 백이 이을 때 뒤에서 단수 쳐가지고 백 두 점을 잡아버립니다. 이건 이제 깔끔하게 백이 잡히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 모양에서 이제 가장 흑이 쉽게 사는 수는 바로 이 빈 삼각으로 두는 수인데요. 이 수가 뭐라고 말씀드릴까요? 막상 찾기는 쉽지는 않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예, 보기보다 난이도를 요하는 이런 수죠. 근데 되게 요 모양, 귀의 육궁 모양을 한눈에 이제 들어오신다. 육궁사활. 자, 제가 이제 해보겠습니다. 요 모양을 여러분들이 기억을 하신다. 그러면은 이 모양은 먼저 백이 두면은 잡히지만 중앙에서 한 집을 내는 수가 있으니까 어때요? 그냥 살게 되겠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흑이 또 둘 수 있는 한 가지가 빈삼각이라고 해서 이 귀에서 요렇게 빈삼각을 두는 수도 있는데 이거는 안 됩니다, 여러분. 이거를 두면은 백이 찌르면은 그냥 이렇게 둬가지고 이게 뭐 급소 같아 보이지만 이때는 바로 백이 여기를 붙이는 수가 있어요. 이으면 넘어가고 호구 치면 이어서 요 흑돌들이 전부 잡히게 됩니다. 그리고 뭐 이렇게 이제 막는 거는 단수 쳐가지고요. 요것도 흑돌 6점이 전부 잡히게 되죠. 그래가지고 요 형태는 정말 타이젬 2단 분들의 바둑이라고 하기에는 사실 약간 나오기 힘든 이런 장면이었는데 뭐 아주 리얼한 장면이어서 여러분들이 공감하실 수 있는 이런 장면이어서 제가 이렇게 한번 골라봤습니다. 여러분들 어떠신가요? 재밌게 잘 보셨습니까? 그럼 좋아요, 구독 꼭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